안녕하세요. 비티샵 이두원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여름이 왔습니다. 습도도 높고 어, 뭐 삼십 도를 웃도는 기온이죠. 저는 가죽 장갑을 쓰고 있습니다. 라이더라면 무조건 장갑은 필수품이죠. 장갑이 필수인데 여름이 되면 장갑을 안 쓰는 분이 계세요. 그냥 더우니까 장갑을 벗어버려. 잘 쓰시다가 덥다고 벗어버려요. 헬멧도 덥다고 벗어버리진 않으실 거잖아요. 우리 어떻게 보면 그 헬멧보다 더 중요한 건 장갑이에요. 우리가 바이크를 타다가 뭐 크게 대파가 나는 경우는 정말 그 퍼센트가 적고요. 어, 경미한 슬립, 경미하게 하다 넘어지는 경우가 이제 가장 많은데, 그렇게 넘어지는 경우에 우리는 이 신체, 이 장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손을 뻗게 돼 있습니다. 손을 뻗으면 어떻게 되죠? 아스팔트에 손을 뻗으면서 이 손바닥이나 다른 날, 이 서 있는 부분에 그냥 긁히기만 하면은 좋겠지만 긁히면서 싹 미끄러지기 때문에 화상 플러스 긁힘, 찰과상을 입습니다. 그러면 막 진물도 줄줄 나고 우리 손이 보호가 안 돼요. 우리 이 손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일상생활에. 그래서 여름이 돼도 무조건 장갑을 껴주셔야 돼요. 근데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가죽 장갑을 끼기 좀 힘들죠. 왜냐? 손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이 가죽 장갑들은 이 백화점에서 파는 장갑이 아니라 라이딩용 장갑들은 이 유분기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가공을 최대한 덜 해야 이 그립감이 좋거든요. 그래서 이염이 돼요. 이염이 될 확률이 아주 높고 거의 대부분의 라이딩 글러브들은 이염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좋아요. 이게 왜 이염돼요? 하면 그냥 바이크 타시는 이 라이더로서의 이 경험치나 지식이 부족한 겁니다. 네, 당연히 이염이 되고요. 여름에는 저희도 이 손에 땀이 나는지 꼭 여쭤보고 가죽 장갑을 판매해요. 손에, 저는 땀이 하나도 안 나는 편입니다. 뭐 이마나 다른 부위에 서, 땀이 나고 저는 손에는 땀이 전혀 안 나요. 그래서 저는 쭉 이 가죽 장갑을 끼고 여름에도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데, 손에 땀이 많이 나는 분들은 가죽 장갑을 끼기 힘들겠죠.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 그럼 뭘 쓰냐? 메쉬 글러브를 쓰면 됩니다. 메쉬 아시죠? 이렇게 메쉬라는 이 소재입니다. 가죽도 이거 소재잖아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어, 저희가 여름철 글러브로 쓸만한 브랜드 아이템 딱 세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빌트웰 모토 메쉬 글러브입니다. 빌트웰의 메쉬 글러브는 색깔이 다양하게 나와요. 색깔이 다양하게 나오는 만큼 약간 빈티지한 무드가 있어요. 지금 여기 스마트폰 터치를 위한 터치패드도 보이고, 이렇게 밑에는 가죽은 아닌데 충분히 이 찰과상을 보호하기 위한 덧댐이 붙어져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렇게 이 클러치나 브레이크를 잡을 때 좀 더 편하게 유연하게 패턴이 이렇게 나눠집니다. 요거 참 편하겠네요. 그리고 우리 그립을 감거나 할 때 내구성을 위해서 한 겹 더 덧대어져 있기도 해요. 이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얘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가격이 얼마냐? 삼만 구천 원. 딱 빌트웰 헬멧이 이 클래식 헬멧에 저는 유니클로라고 하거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블랙 컬러, 블랙에 그레이 괜찮은 것 같고, 좀 카키색이나 뭐 베이지나 이렇게 빈티지 무드, 데님이나 이런 거 가면 이런 컬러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이 메쉬들이 막 내구성이 엄청 좋지는 않습니다. 한철 쓰고 버리는 느낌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가성비 갑. 두 번째, 리버티 서머 글러브입니다. 이렇게 체크 패턴이어 가지고 아무래도 이 체크 패턴은 이 racy한 느낌이 나고 이게 클래식 패턴이에요. 클래식 패턴이어서 포인트 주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음, 아, 빌트웰보다 이런 마감이나 한 번 더 덧대져 있고 이 안에 음, 우레탄 소재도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구성이나 안정성을 조금 더 끌어올렸고, 얘네는 여기가 그립을 잡거나 하는 부분이 조금 더 마찰감이 있어요. 당연히 스마트폰 터치 들어갔고요. 음, 방금 소개해드린 빌트웰이 약간 가성비 모델이라면 리버티는 조금 더 기능적인 면이랑 스타일적인 면을 조금 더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릴게요. 찰과상을 입는 부분에 이런 protector가 한 번 더 덧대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안정성이 올라가겠죠? 얘도 리버티고요. 이렇게 위에 보호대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스트리트한 무드가 좀 나지 않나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보호가 더 되는 보호대가 한 겹 더 들어가 있어요. 스마트폰 터치도 당연히 되고요. 전 이거 마음에 드네요. 할리 타시거나 클래식을 타거나 할 때 약간 스트리트한 무드, 여기 번개가 짜자작 돼 있는 느낌. 그립감도 아주 좋습니다. 리버티는 장갑 전문 브랜드이기 때문에 구매하셔서 그 딱 가격대도 적당해요. 얘가 육만 원, 육만 오천 원이니까 저희도 비티샵에서 그 판매를 했을 때 고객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브랜드라서 어, 이 여름철 서머 메쉬 글러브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번에 비티샵에 새로 들어온 백 퍼센트, 백 퍼센트라고 해야 되나? 어쨌건 백 퍼센트 고글이 유명하죠? 고글이 유명한데 여기서 장갑이 나왔어요. 자, 저희가 이 오토바이 전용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얘는 조금 낯설기도 한데 일단 착용감이 어 약간 수술 장갑 끼는 느낌? 조금 더 기존의 바이크 오토바이용 장갑보다는 훨씬 그립감이나 이 착용감이 좋아요. 그리고 얘네도 마찬가지로 여기 미끄럼 방지가 들어가 있어서 바이크 타실 때 좀 더 쾌적하게 주행이 가능할 것 같고, 이게 터치가 이게 선이 그어져 있긴 한데 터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잘 되네요. 터치 잘 됩니다. 약간 이 그립감이나 요런 건 아주 괜찮아요. 그리고 특징적인 건 여기에도 보호대가 있는데 얘네가 독립적으로 이렇게 다 움직입니다. 그래서 편해요. 캐주얼한 무드나 스트리트한 무드 좋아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도 육만 육천 원이어 가지고 괜찮습니다. 어, 전 이거 포인트로 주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장갑 노란색이 너무 많은데 이런 형광 컬러. 요즘 모토저지나 여름에 이렇게 폴리에스테르 원단의 스트리트한 무드로 많이 코디를 하시잖아요. 면, 면 소재나 이런 건 이제 클래식하게 이런 게 붙을 텐데, 오히려 스트리트한 무드나 이런 요즘 스타일에 잘 붙을 것 같습니다. 카키색 제 스타일이네요. 그 이게 워낙 음, 착 달라붙는 핏이기 때문에 쓰고 벗을 때는 기존의 오토바이용 장갑들보다는 좀 불편한 것 같고, 하지만 꼈을 때는 더 편해요. 요렇게만 봐도 차이가 느껴지죠? 골프 장갑 느낌도 나고요. 골프 장갑에 바이크 스타일이 더해진 느낌? 오프로드 바이크나 dual purpose, 약간 on off-road를 넘나드는 분이라면 아주 괜찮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메쉬 글러브를 저희 비티샵에서 다루고 있는데, 어, 지금 너무 많은 스타일을 제안드리면 힘드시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고르셔도, 세 가지 브랜드 중에서 한번 보셔도 충분하시고, 이게 사이즈가 되게 민감한 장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비티샵에 오셔서 껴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름철이어도 장갑 꼭 쓰셔야 돼요. 음, 헬멧보다 더 중요한 게 장갑입니다. 그럼 여름철 메쉬 글러브 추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